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Missing Hiker 라는 게임이고요. 실종된 등산객을 찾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등산객 찾으러 산으로 가볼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내 동생 이단이 실종된 지 이십사 시간이 지났다. 아, 동생이 등산객이구나. 동생은 레드마운틴 근처로 하이킹 여행을 떠났다. 그는 어제 집에 왔어야 했다. 돌아오지 못했구만. 나는 지역 경찰을 찾아갔다. 그들은 지금 수색할 인원이 없다고 말할 뿐이었다. 에? 실종이 됐는데 수색을 안 한다고? 뭐야? 그래서 나는 내 손으로 문제를 해결하기로 결심했다. 오! 간다. 아, 근데 꼭 이런데 혼자 가가지고 같이 실종된다고. 어, 내가 운전 직접 하네요? 오호, 다리 예쁘네. 뭐냐 이거 앞에 뭐야, 눈이야? 반딧불인가? 아니, 아, 그건가 봐. 날파리들인가 봐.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낮에 가도 되잖아. 아니 실종된 지, 그러니까 실종된 당일에 간 것도 아니고 어젯밤에 돌아왔어야 됐다며. 왜 밤에 가는 거야? 밤에 뭐 보여? <laughs> 아니 낮에 찾아야 이제 더 잘 보이고 후레쉬 같은 거 안 켜도 어? 짐승들도 안 나오고 거의 지티에이식 운전법. 그냥 막 그냥 넘어가, 넘어다녀. 어, 뭐야? 오, 사고 당할 뻔했네, 씨. 어, 주유소인가? 어, 내 동생을 봤는지 묻기 위해 주유소에 주차하자. 오케이. 야, 아까 메인하면 거긴가? 어, 야, 부딪혔어. 미안합니다. 죄송. 어디다가 세워? 옆에다 세, 어, 어. 옆에다 세우면 되나? 어디다 세우라는 말이 없는데요? 어, 뭐가 자꾸 떠! 아, 이, 오케이. 된 거 아니야? 내리게 해줘! 동생 찾아야 돼! 아까 여기 근처에서 뭐가 계속 뜨던데 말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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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야, 이거 딱 맞춰서 내려야 돼, 씨. 아니. <laughs> 오케이, 손전등. 오, 차 좋은데? 야, 뭐 주차장 놔두고 왜 저기다 세운 거야? 실례합니다. 어, 어, 잠깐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손님? 제 동생을 찾고 있어요. 이 지역에서 하이킹을 하다 사라졌어요. 어제 집에 왔어야 정상인데 혹시 봤나요? 본 적 있냐고요? 동생분이 어떻게 생겼죠? 어, 저를 닮아서 잘생겼어요. 갈색머리에 키가 꽤 커요. 녹색 배낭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갈색 머리에 키가 꽤 크다고? 잠깐 thinking 좀 해볼게요.
음, 네. 당신 동생을 본 것 같네요. 어? 기억력 좋으시네요? 여기에 와서 몇 가지 물건을 사갔어요. 물건과, 아, 뭐야, 물과 간식이요. 아니, 손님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렇게 자세하게 기억하신다고요? 이 사람이 범인이 아니야? 직접 찾으려는 건가요? 경찰에는 신고했고요? 네. 하지만 현재 수색할 인원이 없다고 말하더군요. 진짜 너무해. 동생 지금 어? 나는 속이 타 죽겠는데. 그리고 사십팔 시간 이상 실종된 경우에만 수색을 시작한다고 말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이상하다. 야, 사십팔 시간 뒤면 죽었을지 안 죽었을지도 모르는데 솔직히 하루만 지나도 돼, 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지역에서 누군가 실종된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또 있었나요? 당신이 범인이 맞구나. 지난 십 년간 몇 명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실종되었죠. 되게 흔한 일인가 봐. 그래서 이렇게 잘 기억하나? 그곳에 대한 소문은 많아요. 숲에서 이상한 비명소리와 소음이 들린다나 뭐라나? 고라니 소리 아니야? 가끔 헷갈리긴 해, 고라니 소리 때문에. 그러니 특히 이 밤중에 그곳에 갈 생각이라면 조심해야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왜 밤에 왔냐고요. <laughs> 낮에 오면 되잖아요. 주유소 바로 뒤에 산으로 통하는 길이 있어요. 길을 잘 따라가세요. 위험한 야생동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정말 친절하신 분이야. 고마워요. 그렇게 할게요. 몸 조심하세요. 아리가또. 오케이. 이분한테도 말 거는 건가? 뭡니까? 왜 이렇게 말투가 되게 자그바가지가 없네요. 동생을 찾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하이킹을 하다가 실종되었어요. 미안하지만 형씨, 그건 내가 상관한 문제가 아니야. 이 자식이, 씨. 그리고 이렇게 무작위로 사람들에게 접근하지 말라고. 특히 이 지역에서는 말이지. 무슨 뜻이죠? 이봐 형씨, 난 꽤 늦게까지 일했어. 그냥 간식이랑 맥주나 사서 집에 가고 싶다고. 지금은 모르는 사람과 이야기할 기분이 아니야. 그렇, 그렇군요. 예, 쏘리. 보달르보다 거짓말. 여기 산 뒤에, 그러니까 주유소 뒤에 길이 있다 했죠? 그럼 다시 차를 타는 건 아닌 것 같고 여긴가 보다. 차를 타고 가는 건가? 너무 먼데? 생각보다? 맞네. 차 타고 갑시다. 어? 아니 왜? 아니 차가 충분히 갈 수 있는 도로잖아! 길이잖아! 로드잖아! 아니 가다가 어? 못 갈 것 같으면 그때 내리면 되지. 따라오는 사람 없지? 갑자기 야밤에 등산하고 있네. 하긴 동생을 찾아야 되니까. My brother. 키가 크고 나를 닮은 브라더. 눈이 오는 거였네. 그 날파리가 아니라. 와, 근데 진짜 무섭겠다. 이 야밤에 진짜 대 멧돼지 나올 수도 있고 호랑이가 나올 수도 있고. 어, 저기 뭐죠? 왜 저기만 빛나고 있어? 어, 동생의 텐트와는 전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좀 더 자세히 봐야겠어요. 예?
아씨! 워워! 누구야? 당신 때문에 놀라 자빠질 뻔했잖아. 야발을 박아버리네 그냥. 저 때문에 놀랐다고요? 전 심장마비가 올 뻔해 진짜로! 어... 뭡니까? 설마 변태나 강도는 아니겠죠? 변태는 당신 같은데요? 왜 이런 데서 대체 텐트를 치고 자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동생을 찾고 있어요. 이 지역으로 하이킹을 하러 갔죠. 혹시 못 보셨나요? 네, 못 봤어요. 잠깐. 아직 어떻게 생겼는지도 말을 안 했는데요? 이봐요. 난 그저 추운 날씨에 숲에서 하이킹하고 텐트에서 자는 걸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진짜 변태네. 추운 날씨에 굳이 혹한기를 하고 있네요. 며칠 동안 아무도 못 봤어요. 그렇군요. 그럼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 생각이에요? 네, 이 주변을 수색할 거예요. 적어도 동생의 흔적은 찾을 수 있길 바래야죠. 이봐요. 아마도 나를 약쟁이니 뭐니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어젯밤에 나는 약간 북쪽에 텐트를 쳤었어요. 그때 숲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더군요. 무슨 소리죠? 곰소리인가? 마치 아이가 우는 소리 같았어요. 베이비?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섬뜩했어요. 아마 요괴나 그런 거였을지도 모르죠. 뭐, 뭐, 나니? 이봐요. 뭐 가지고 있나요? 무슨 뜻이죠? 당신을 보호할 만한 것을 가지고 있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총이요? 아니요. 없는데요? 그럼 당신은 애초에 여기 오면 안 됐어요. 밤중에 숲속 깊이 들어가는 건 자살, 자살행위라고요. 아니 진짜 맞아. 근데 왜 밤에 오는 거야 대체. 몇 번을 얘기했어 내가 지금. 뭐 막진 않을게요. 막아줘 제발. 졸려 죽겠네. I'm tired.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다시는 밤에 텐트에 몰래 다가오지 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알아채고 나왔냐? 소리가 났나? 하마터면 쏴 죽일 뻔했으니까. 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진짜 죽을 뻔했네. 그래요. 수색 잘하세요. 예. 초, 총 하나만 주실? 그러면 텐트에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 동생 텐트라고 생각되는 데만 가겠습니다. 근데 나는 동생 텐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아무튼 아무 텐트나 막 들어가지 않을게요. 아, 가까이 가지 않을게요. 근데 저 아저씨도 되게 웃긴 게 여기 이 산 위험하다고 하면서 굳이 <laughs> 여기서 저렇게 자는 이유가, 아무리 추운 데서 텐트 치고 자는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어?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다. 길 왼쪽에 텐트를 쳐야겠다. 여기? 여기서 한숨 자나 보다. 오케이. 손가락이 저려서 텐트를 치기 힘들다. <laughs> 참 진짜 가지가지해요. 오케이. 어 텐트 좋다. 오호. 아, 나 텐트에서 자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오, 생각보다 큽니다. 날씨가 춥지만 서서히 잠이 든다. 야, 주, 나 자면 안 돼!
어? 누가 소리를 지르는 것을 들은 것 같다. 진짜인지 내 상상인지 확실하진 않다. 에? 확인해봐야겠다. 내 동생이 도와달라고 소리를 질러줄 수도 있어. 그럴 때 나가면 안 돼. 와, 잠깐만, 아까보다 더 어두워진 것 같은데? 어? 숲속 깊은 곳에 빛이 보인다고? 난 안 보이는데? 어, 저기다. 저기에 빛이 보인다. 야, 아까 전에 그 등산객이 말했던 그 비명소리인가봐. 근데 아까는 아이의 비명소리라고 했는데? 이건 성인의 비명소리인데 저건? 나이가 좀 있는 한 스물다섯 살로 보이는 남자의 비명소리. 어, 집인가? 텐트가 아니라? 집인데. 야, 근데 저, 야, 야, 잠깐만. 근데 이 거리에서 비명 지른 게 내 텐트까지 들린 거야? 야, 목청 진짜 좋으시네. 여기서 살아나가면은 성악가 한번 해보실래요? 어, 뭐야, 왜 이래? 어, 문이 잠겨있습니다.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어, 어, 동생 배낭이래! 이상해, 배낭은 완전히 비어있어. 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나, 그러면? 실례합니다. 어? 사이다인가? 칠성 사이다? 뭐야, 이 고기는 또. 어? 이게 뭐야? 이건 내 텐트와 내 차의 사진이잖아. 내가 올 걸 어떻게 알고? 에? 뭐야? 헉, 이거 뭐야? 와, 잠깐만! 이거 지금 내가 들면 무기가 되지 않을까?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안 열려. 아! 당신의 시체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에? 나도 죽은 거야? 동생 찾으러 갔다가? 아니, 근데 아까 보니까 날 죽인 그 살인마의 인상착의가 아까 그 편의점 알바생이랑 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기도 하고. 와, 그래, 잠깐만. 근데 나, 나 너무 심하게 놀라서 배 방금 복식호흡으로 놀랐어, 진짜. 그러니까 이런 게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왜 굳이 낮을 놔두고 밤에 갔냐. 이 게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감사합니다.